저희 유수암리를 찾아주신 우리 어린이부터 우리 아버님, 어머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마을은 물 좋고 풍광 좋고 그래서 유수암이라고 칭을 했습니다.
라인 댄스 팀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hiltok hiltok 걸어가고 hiltok hiltok 걸어가고 마주보고 박수치고 짝짝짝.
예. 그래서 오늘 지금 여러분들이 체험을 하실 게 이렇게 이 편백나무로 볼펜을 만드실 겁니다. 예. 볼펜을 만드는데 어렵지 않아요. 우리 애기들 정도면은 아마 여기 계신 선생님들이 이렇게 같이 손을 잡고 이렇게 해주실 거예요. 어른분들은 직접 하셔도 상관없고요.
우리 유수암은 글자 그대로 물이 아주 좋아요. 유, 흐를 유, 물수, 바유암. 그렇게 옛날부터 물이 좋아 놓으니까 그 이름 자체도 유수암이라고 그렇게 했죠.
경품 같은 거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세요. 좀 더 당기고 놓으세요. 오.
하니까 그쪽을 가서 보고 내려오는 겁니다. 우리 마을은 건강하게 아주 장수한 마을로 그렇게 생활을 하고 있어요. 또 사람도 미인이야. <laughs>
저기.
엄마가 추천해줬어. 양궁 체험이요. 양궁 쏘는 게 재밌었어요. 그리고 펜 만든 것도 재밌었어요.